아무리 울어도 울어지지 않는 나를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저 이런 훈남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싫습니다. 남자들은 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도 의뢰가 들어왔으니 들어는 보자 해서 등대라는 곡의 라이브를 들어봤습니다. 근데 곡이 좋더라고요. 음, 노래 좋네 하고 듣고 있는데 노래도 또 잘하더라 이겁니다. 깔끔하게. 제가 이지 리스닝 좋아하는데 딱 맞아요, 노래가. 자존심 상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현상은 좋은 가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발성 분석해볼게요. 이 소두에서 나오는 소념이 넘치는 음색에 정석적으로 탄탄한 엠지 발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엠지 발성이 뭐냐? 제가 만든 말인데 이 몸뚱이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비강과 얼굴에 압력을 집중적으로 쏴줘서 텁텁하고 거친 느낌을 날려버린 깔끔하고 편안한 느낌의 발성이에요. 대표적으로 이런 가수들이 있습니다. 하현상은 예시로 든 가수들보다는 고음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여요. 따뜻한 느낌을 추구하는 게 아닌지. 이용라까지는 압력을 줘서 강한 소리를 내지만 이옥시는 그냥 가성 처리해요.
너를 보며 웃어 보이는
못 내서 그런 것 같진 않고 추구하는 스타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 곡이랑도 잘 어울리고요.
음.
하현상 발성하는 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소리를 정확한 위치에 꽂아줘야 돼요. 도입부에서 아무의 음인 이용레를 가지고 말해보면 일단 음...
아무
제가 박재정 편에서 심도있게 설명드린 소울음 소리를 먼저 내줍니다. 음... 여기가 소리의 시작 위치가 되는 거예요. 소울음 소리 위치에서 그대로 호흡을 불어서 이용레를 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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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은 다른 곳 보시면 안 되고 무조건 앞, 위, 대각선 방향으로 호흡을 밀어내서 음을 만들어주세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아시죠? 반복해서 연습해주면 되는데 언제까지 하면 되냐? 내가 이 이용레 자리에 정확한 호흡을 꽂아 넣을 수 있을 때까지. 무, 무, 무. 사실 이게 다예요. 연습이 완벽하게 된 이용레 근처에서 이용미도 내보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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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약간 더 위에 있죠. 타고 타고 이 노래 진성 최고음인 이용라까지 정복해주면 됩니다.
아무리 도망쳐봐도
아무리 도망쳐봐도 이 파트 좋네요. 봐도 부분이 이용레, 이용라거든요. 봐도 처음에는 같은 발음으로 연습해보고 무무 성공률이 높아졌다 싶으면 노랫말로 연습하면 좋을 겁니다. 무무 봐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될 때까지요.
봐도.
음... 너무 여심저격 이런 가수 같아서 거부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담백했던 하현상 가수 분석이었습니다. 등대 이거 좋네요. 영상 즐겁게 보셨으면 영상을 공유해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